잘할 수 있어? 정신 번쩍 들지 갑자기.
네.
응.
15,
25번 하라 했지.
5만 3,300.
이 정도 맞아, 우혁아?
네?
된 거 맞지?
네.
25번 말했지, 25번.
이거 나랑 다르게 나오고
아, 누가 이렇게 상의하면서 문제를 푸나?
33. 아, AB는
이거 어떻게 정가에 20% 붙여서 판 거 어떻게 A 정가에.
아, 뭔지 알았다.
봐봐. 너 이거 실생활에 쓰는 거야. 이건 진짜로 수학 시간에 진짜 다 못해도 정가 원가는 계산할 수 있어야지. 몇 퍼센트 할인이면 그냥 돈 많아서 돈만 이렇게 내고 그냥 결제해주세요 이렇게 할 거야?
이거 맞죠? 선생님 이거 맞죠?
나중에 돈 없을 때도 있을 거 아니야. 그럼 싼 거 사야지, 그치?
선생님. 이거 맞죠?
그럼 X 곱하기 100분의 20% 있지?
이거 맞죠? 선생님 이거 맞죠? 이거
21대 20, 그치. 이거 Y라고 했네. Y 곱하기 얼마야? 근데 130이잖아.
형 이거 맞죠?
나 몰라.
안 맞고. 네.
네.
네? 뭐 어떻게 100% 맞나요?
자, 식은 어느 정도 세우실 것 같은데?
네, 천문학에 따르면 이거는 무조건 맞다.
응?
네, 식에 따르면 이거는
왜 식이 잘못됐으면 틀린 거잖아.
맞죠?
응.
이익이 맞대? 네, 맞아요.
응?
그러니까 이익이잖아.
그치, 이익이지.
저렇게 하면 안 되죠. 맞네.
와, 좋지, 좋지.
오케이. B제품의 원가를 구하는 거예요. 이익을 얻었을 때 B제품. 네, B가 Y예요.
Y도 나와도 되죠? 자, 25번 한번 볼까요?
원가할 때 얘를 3 나오고
풀어봤어? 너 제대로 안 봤나? 다 봤었는데 아까.
10분의 2, 10분의 2, 10분의 2,
예, 맞, 맞아요.
자, 가자.
36개.
아이, 중얼거리지 마. 잘.
조용하죠? 자, 봅시다.
3600이라고?
자, 아이트. 너 앞으로 와. 너 앞으로 와. 너 앞으로 와. 자, A 제품, B 제품을 합하여 얼마야? 3만원에 산대, 그치? A 제품을 뭐라고 놓지? 그냥 보통 X로 놓자, 순서대로, 알겠지? 그럼 첫 번째 식 X 플러스 Y는 3만원을 못 쓴 사람 없더라고. 맞지? 자, 이 다음에 중요한 건 뭐야? 이익을 붙여서 정가를 하였다가 각각 정가의 10%를 할인하여 판매했대. 자, 그러면 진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뭐 하면 돼? 자, 정가 원가 쓰셔야지. 원가랑 그 다음 뭐 써야 돼? 판매 가격 써야 되는 거 아니야?
네.
자, 정가 어떻게 쓰지? A1이면 A, B면 원가 얼마니?
X Y.
X, 여기는 얼마야? Y죠, 그쵸?
네.
그럼 정가는 얼마야? 자, 원가에 얼마 이익 붙인 거야? 100분의 20%니까 100분의 얼마야?
네.
120x다, 맞니?
네.
그 다음 여기는 원가 여기 얼마야? 100분의
130.
30%야? 30% 이익을 붙인 거구나. 100분의 130 맞네. 100분의 130y. 여기까지는 안 틀린 것 같아, 맞니?
네.
요거 모르시면 위기입니다, 알겠죠? 증가 감소율 힘들다라는 거야. 이거 틀리면 안 돼, 알겠지? 자, 이익을 붙였다는 건 뭐야? 10%에다 100을 붙이는 거야, 항상. 그 다음 판매 가격도 있어야지. 정가에서 어떻게 한 거야? 정가에서 팔려고 했는데 10% 할인하여 판매한 거지.
마이너스.
그럼 어떻게 해줘야 되니, 여기?
곱하기 190.
20분의 100.
100분의 120에다가 얼마 해줘야 돼? 곱하기 100분의 90 해줘야 되지.
90.
자, 여기 100분의 130에다가 어떻게 해줘야 돼? 100분의 90 해줘야 되죠, 맞죠? 자, 보통은 이렇게 풀면 100분의 이렇게 하면 너무 어지럽잖아, 그치? 나눠. 얼마야? 100분의 108x. 여기도 나눠서 계산하면 얼마야? 100분의
117.
117y가 돼. 아, 정가는 얼마야? 100분의 108x. 자, 여기는 얼마야? 100분의 117y. 대현 알겠니? 할인하는 건 뭐야? 100에서 10 빼는 거야, 알겠지? 100분의 90이야. 자, 할인이랑 증가 정도는 제대로 알아두자, 알겠지?
네.
이렇게만 알아두셔도 돼요. 자, 만약에 이것만 알면 100분의 얼마 더하고 100분의 얼마 빼는 거만 알면 뭐 A% 물건을 뭐 A% 증가해서 X1인 물건을 뭐 A% 증가해서 팔았다. 요 문제 빼고 다 풀 수 있어, 알겠지? 자, 여기서 이제 뭐 하는 거야? 이익 보는 문제지, 그치? 이익 보는 문제. 두 제품을 모두 팔아 3,300원의 이익을 얻었대. 그러면 뭐 해줘야 돼? 100분의 108x 더하기 100분의 117y.
마이너스
여기서 뭐 빼는 거야?
3000. 아, 3만.
X 플러스 Y 빼야겠지, 그치? 맞지? 이걸 뺐더니 얼마가 나온 거야? 3,300원의 이익이 나왔다. 맞니?
저
왜 3,300원을 뺐죠? 판매 가격에서 뭘 빼야 돼? 원가를 빼야 이익 나오잖아. 맞아 틀려? 맞잖아요. 그쵸? 뭐 해주는 거야? 여기 A에 대한 원가 빼줘야 되고 B에 대한 원가를 빼주는 게 식이 뭐야? 요거예요. 요거 요거. 맞지?
아, 근데 저 그거 x 플러스 y라 써야 돼요.
알겠나요? 아니요. 자, 이렇게 예쁘게 묶은 거고요. 그냥 X 빼고 Y 뺀다고 써도 더 돼요. 알겠죠? 그럼 얼마야? 100분의 8x 플러스 100분의 17y가 얼마다?
8x 17.
3300이다라는 식 하나와 x 플러스 y 값이 얼마였지? 3만이라는 식 하나 남아있겠네? 요거 푸시는 게 되겠죠. 맞나요?
네.
요렇게 푸시면 답 나오겠지, 그치? 그래서 x 얼마 나와요?
2만
2만, y 만.
만
그래서 여기 얼마야? 답 10,000원이 정답입니다.
얼마?
요거 제대로 알고 계신 분 많이 없으시면 안 돼요.
헐.
알겠습니까? 여기 꽤 아셔야 돼요.
이런
여기까지가 이제 제가 준비한 거고요. 나머지 최고 수준 도전하기는 풀긴 풀 건데 요건 저랑 같이 풀 거거든요. 저랑 같이 풀 거라서
다음 시간.
시간상 선 넘지 마시고요. 자, 순환수수 조금 해야 되나 진짜로?
예.
너무 이게 편파적일 수가 있으니까
네?
순환수수는 진짜 간략하게 10분 동안만 하고 한 문제는 풀자, 알겠지?
아유, 너무 적은데.
한 문제는 풀 건데 2번 한번 봅시다. 88페이지 2번 한번 볼게 얘들아. 자, 크지 않은 최대 정수라고 했어. 요거 언제 배우냐면 교과 과정에 빠진 지 꽤 됐어요. 빠진 지 꽤 됐는데 계속 나와. 왜 나오냐면 이거 지금 설명해 준 거야. A를 A보다 크지 않는 최대의 정수라고 할 때 요거를 딱 놔주면 얘가 뭐야? 크지 않는 최대의 정수라고 보는 거야. 맞지? 요거는 어떤 설명이 들어가야 되냐면 얘 가우스 기호거든요, 얘들아. 가우스 기호인데 크지 않는 이라는 건 무슨 뜻이야? 기억나시나요?
바꿔놔 저기.
같거나 작다가 들어야 돼. 왜? 우리가 크기를 비교할 때 희우야 소리 내지 말고 작다, 같다, 크다가 있어. 그럼 크지 않다라는 건 무슨 뜻이야? 작거나 같다라는 뜻이야, 알겠지? 그러면 얘는 무슨 뜻이라고? 작거나 같다라는 뜻이 된다.
자, 그러면 여기 크지 않은 최대 정수라고 했으니까 보통 어떻게 해주면 되냐면, 자, 이거 한번 봅시다. <clears throat> 얘는 보통 가우스 기호라고 이렇게 중괄호가 나오면, 난 대괄호가 나오면 <clears throat> 뭐 해주시면 되냐면 보통 다 소수점을 없애준다고 생각하면 돼. 알겠지? 뭐라고? 호성아, 뭐라고 했어 내가? 소수점 없애준다고 생각하면 돼. 얼마 나오니? 2가 나옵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나요? 자, 2.1이라고 볼게. 얼마 나오니? 2입니다. 좀 이해되시나요? 소수점을 다 버리는 거야. 내가 2와 3 사이에 있으면 얘가 뭐가 되든 다 뭘로 보는 거야? 2로 보는 거야. 알겠지? 왜? 우리는 뭐만 볼 거니까? 크지 않은 최대의 작거나 같은 뭐만 보는 거니? 정수만 볼 거니까. 알겠지? 여기에 있는 모든 부분은 다 뭐야? 작거나 같은 거 뭐가 있어? 2밖에 없어 얘들아. 알겠지? 그래서 보통 어떻게 쓰냐면 2의 범위를 2가 나타낼 수 있는 범위를 이렇게 쓴다. 2보다 같거나 크고 3보다 작아야 돼. 알겠지? 3이 돼버리면 어떻게 되니? 칠판 한번 봐볼래? 2를 쭉 가다가 여기까지 다 2야. 딱 3이 되는 순간부터 어떻게 되는 거야? 3으로 바뀌는 거야 얘들아. 알겠지?
선생님.
바로 그 전까지. 네.
근데 그럼 2.99999가 되면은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2.9도 얘가 3이잖아, 그치? 맞죠?
근데 소수점이 있잖아요.
맞아. 소수점인데 얘는 3으로 치는 거잖아. 분수로. 순환소수로 봤을 때 얘는 3이잖아. 그치? 2.999가 무한으로 유지되지 않는 이상 2예요. 9999가 무한으로 안 되어 있으면 언젠가 끝이 있잖아. 그러면 다 뭘로 보는 거야? 2로 보는 거고, 2.9가 무한으로 있어? 이러면 3으로 보는 거야. 알겠지? 왜냐하면 얘는 자체 분수 자체로 얼마야? 2와 9분의 9, 29분의 얼마야? 29-2 아니야? 9분의 27, 3이잖아. 얘는 3이라서 취급을 안 한다고. 알겠지? 갑자기 표정이 안 좋아졌어요.
아니요.
자, 이런 거 잊어주시고요. 2.999까지도 다 뭐야? 2로 본다. 알겠지? 9가 무한으로 돼 있으면 안 돼.
그러면
그건 3이야. 어차피.
2.9999 그거는
10분의 30이랑
소수가 아니에요?
소수가 아니냐고?
네.
순환 소수지. 순환 소수인데 얘는 뭐로 볼 수 있냐면 분수로 나타내면 뭐야? 정수로 볼 수 있는 거야.
알겠지?
근데 그럼 순환소수는 자연수예요?
순환소수는 자연수냐고?
네.
아니죠. 유리수죠.
근데 그러면 1은 순환소수라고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1은 순환소수라고 할 수 있냐고? 아니.
근데 0,
1.1. 자, 여기 한번 볼게. 아, 이거 나 이거 설명하고 싶었는데, 씨. 2.99 2.9999는요 있잖아요.
시험 망했다.
아이씨, 노린 거야? 요거는 무한소수잖아, 얘들아. 무한히 뻗어가는 소수잖아. 어차피 순환소수 할 거니까 좀 들어. 2.999는 얼마야? 얘는 순환소수로 표현할 때 순환되지 않는 부분 빼잖아, 그치?
2.9땡. 9분의 27.
그래서 얼마야? 9분의 27 나온단 말이야. 얘는 뭐랑 같아? 3이랑 같아. 요거는 특별히 뭐야? 예외야, 예외. 순환소수인데 해보니까 어때? 2.9가 무한히 있으면 뭐랑 똑같다? 거의 3이랑 똑같다라고 보는 거야. 근데 그 나머지 순환소수를, 나머지는 표현할 수 있는 게 없어. 알겠지? 나머지는 표현할 수 있는 게 없어. 자, 2. 얼마까지? 3 바로 전까지 나오는 모든 수들은 뭐가 되는 거야? 다 2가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알겠죠? 2.999는 3이니까 제외시키고, 알겠지? 자, 나머지는 다 어때? 나머지는 다 2로 볼 수 있다. 자, 그럼 여기 포인트 하나만 더 잡고 갈게. 이거 뭐야? 다 한 번만 더 해볼게. 5.1 이런 건 얼마니? 5.1?
5.
5죠, 그쵸? 근데 여기까지는 괜찮아. 분수로 한번 해볼게. 분수. 아, 분수가 아니라 음수로 한번 해볼게. 마이너스 1.5라고 해보자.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과 마이너스 2 사이에 있는 이 수는 마이너스 1.5죠, 그쵸?
네.
얘는 어디에 있니? 이거 가우스 기호를 쓰면 어떻게 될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2.
마이너스 얼마 나와요? 2가 나와요. 왜 마이너스 2가 나오지?
더 작은 정수.
그치. 뭐라고 나와 있어? 작거나 같은 정수라고 했기 때문에 부등호상의 수직선상에서 어디에 위치해 있어? 큰 수는 마이너스 1이고요. 작은 수는 얼마야? 마이너스 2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1.5라는 수는 다 뭘로 들어가는 거야? 마이너스 2로 들어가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요것만 아시면 돼요. 여러분들은 알겠지?
네.
나중에 또 하고요. 어느 때 하냐면 가장 많이 나오는 게 고등학교 2학년 때 가장 많이 나와요.
뭐에서요?
극한? 그러니까 <laughs> 몰라도 돼, 몰라도 돼, 몰라.
극한이요?
자, 볼게. 자, 마이너스 1.5x 이미 나왔지, 그치? 마이너스 1.5 뭐야? 수직선에 나타내 보니 가장 작은 정수 뭐야? 마이너스 2로 보시면 돼요. 그러면 마이너스 1.5x, 가우스 마이너스 1.5x라는 거는 마이너스 2x로 보는 거야, 알겠지? 그 다음에 플러스 얼마야? 22.5 는 2분의 13x라고 돼 있어. 2분의 13x 얼마니? 이거 얼마야? 예. 소수점으로 나타내면 얼마야? 6.5지 얘들아. 6.5면 얼마야? 가우스 기호 6.5면 뭘 것 같아? 작거나 같은 거니까 6x로 보시면 돼요. 소수점 없애는 거야 얘들아. 자연수는 일반수는 6.5x 마이너스 0.3 얼마야?
예.
0.3 0이지 얘들아, 그치? 0이야. 그럼 여기 이항하면 80x 8x는 마이너스 22.5죠. 여기서 뭐 나누면 돼? 8로 나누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정확히 말해서 마이너스 8x죠. x는 얼마야? 요거 분수로 나타내. 2분의 얼마니? 45인가? 45 곱하기 8분의 1 얼마요? 16분의 45 보다 작아야 돼. 자, 그러면 모든 자연수 x의 값을 합을 구하시오 라고 되어 있으면 얘 뭐 해줘? 대분수로 맞추는 게 가장 편하다, 알겠지? 대분수로 맞춰주면 어떻게 돼? 13 나오니까 뭐도 포함되는 거야? 2도 포함되고 1도 포함돼. 자연수 뭐 나오니? 1, 2 몇 개? 2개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모든 자연수 합을 구하시오네? 그러면 플러스 해주면 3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요거 이해되시나요 지금? 가우스 기호로 다 뭘로 바꿔준 거야? 크지 않은 정수로 다 바꿔준 거야, 알겠지?
네.
음수는 특별히 마이너스 1이 아니라 더 작은 수인, 마이너스 1이 아니라 더 작은 수인 마이너스 2라고 보시면 돼요. 요거는 꼭 적으세요. 지금 적으세요. 적으세요. 적으시고요. 숙제를 좀 먼저 내드리고 순환소수를 조금 어느 정도 얘기를 해야 될 것 같네. 아예 1도 모르면 쪽팔리니까.
오늘 좀 많이 해주시면 안 되는 거예요?
니네가 공부해야지 그거 따로. 했잖아. 했잖아. 순환소수 안 했어? 일평생 처음 해봤어? 지금 안 한 거 아니잖아. 했잖아. 순환소수를 안 한 사람이 있나? 여기 반에? 없을걸? 다 했잖아. 한 번, 두 번씩 하지 않았을까?
근데 순환소수만 나와요?
순환소수랑 다항식의 계산이 나왔던 것 같은데?
다음 시.
그거 있잖아. 막 x제곱 y 막 이렇게 나와가지고 더하고 빼는 거.
그것도 해주셔요.
그걸 왜 해줘? 그건 안 해주지. 그걸 모르는 사람이 어딨어. 그거 모르는 사람이 어떻게 3학년 거래.
그러네.
미쳤나봐. 적었어요? 슈이 적었어요?
네.
헐.
시우 적었어?
네.
확인한다잉.
네?
확인한다.
아, 예.
자, 숙제는 어디까지 하냐면요. 자, 개념을 우공비 87페이지까지 일단 적어두세요.
너무 나온데요?
어려워, 너무 어려운데 이거 문제.
화요일부터는 3월 4일부터는 7시 50분에 오는 거야, 얘들아. 알겠지? 7시 50분에 오는 거야.
화요일이요? 개학하자마자요?
개학하고 화요일날 7시 50분에 오는 거야. 포항 여기로
야, 우리 토요일 날 학교
7시 50분.
이렇게 했어.
5시 10분 오시면 안 돼요.
아니요.
월요일부터요?
그치. 너네 월요일 쉬지 않냐?
어차피 OT여서 수업 안 할까요? 아, OT여서 수업 안 하시죠?
월요일
월요일 안 쉬어 너네?
쉬어요.
쉬지 않을까? 대체 고용이잖아.
진명도 쉬어요?
언제요? 금요일이요? 이번 주요?
아, 나는 쉬어. 근데 너네는 모르겠다.
월요일.
오면
3일절 아니야?
난 3일절은 안 쉬어. 근데
우리도 쉬어야지.
네?
난 3일절 안 쉬어.
우리도 쉬어야지. 너무 힘들어.
야, 이거 어떻게 풀?
자, 여기서 쌤비도 낼게요. 쌤비 잠깐 펴주세요.
근데 어떻게 풀어야 되는 거예요?
쌤이 어딨어?
42.75번.
쌤비 고치시고요. 틀린 거 고치는 거 포함. 다 내면 좀 화내겠지?
네.
아니요.
괜찮아요?
이게 생비에서 너무 어려웠어.
아니요.
81
80페이지까지 합시다.
됐습니다.
대신에 꼼꼼히 잘 해오셔야 돼요. 알겠죠?
네.
80페이지까지 하시고요.
옛날에 78점
자, 순환소수 한번 볼 거야. 아직 안 끝났어, 얘들아. 조용히 해.
먹어도
노공비?
이미 적어놨으니까 조용히 하시고. 자, 순환소수 한 번만 5분 안에 설명하는 시간을 좀 가질게. 알겠지?
선생님, 저 근데 궁금한 문제 있는데 이것만 물어봐요.
예, 물어보세요.
아니 모르는 거거든요. 다 나온.
조금 있다가 그러면 자, 순환소수 이 유리수니?
네.
네.
유리수야. 왜? 유리수는 뭐야? 분수로 나타낼 수 있는 수다. 맞지? 그치? 그리고 얘는 뭐도 돼? 무한소수도 된다. 맞지?
네.
근데 무한소수인데 순환 안 되는 것도 있을 거 아니야. 그걸 뭐라고 해? 무한소수인데 순환 안 되는 거 무리수라고 합니다. 알겠죠?
무리수.
여러 루트 이런 거 있지, 그치? 여기도 뭐 파이 같은 거 있다. 근데 3학년 2학년 1학기 과정에서 안 배웠으니까 뭐만 나오게? 무리수 파이 정도만 나오겠지, 그쵸? 자, 그 다음에 내가 하고 싶은 건 요게 아니라 우리 이런 거 하지 말자. 0.123 요거 순환소수로 바꿀 수 있어요?
A.
네.
몇 분의 몇이죠?
990.
990분의
990분의 122.
123 빼기 1이지, 그치? 순환 안 되는 부분을 뺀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거 씨, 내가 진짜 내가 여기 너네 때 내고 충격 먹은 거
네.
요거 어떻게 푸니? 9,900이 9,090이라고 쓴 애들이 있어. 아니야. 얘 뭐야? 끝과 끝에 붙여주는 거기서 순환 마디 몇 개야?
아, 9,900.
3개야, 3개. 알겠지?
네.
그냥 끝에 여기 9라고 쓰고 비어있는 거 0이라고 쓰라니까 9,090이라고 쓴 애들이 있어.
909.
아니야, 안 돼. 알겠지?
네.
9,990이다 얘들아. 알겠지?
예.
9990이야.
예.
2451에서 뭐 빼야 되니?
24, 아, 25.
2만 빼면 돼요. 왜? 순환마디가 <laughs> 씨, 이거 안 되잖아. 5는 순환마디잖아. 알겠지?
그러면 24, 그러니까
예?
내일 걱정돼.
4에 점이 찍히는 게 아니라 5에 점이 찍혔으면 24를 뺐었던
그쵸. 2450에서 2 빼면 되고. 자, 만약에 이것만 배우다 보니까 1.234에 순환수가 이렇게 붙었어.
네.
이거 어떻게 표현하니?
이건 좀 어려워.
이게 좀 어렵다고 생각하면 진짜 위기입니다.
990, 990,
999분의 얼마야?
990 분의
1234 빼기 12,
1234 빼기
300.
12.
10이야. 여기도 순환마디 안에 포함된다 얘들 알겠지?
예.
호성아, 네가 가장 중요해. 좀 들어 씨. 990이야 알겠지?
와, 얘
표정 봐 씨. 표정 레전드네.
어허서, 어허서, 어허서.
찍고 싶네. 자, 1, 2, 3, 4.
찍고 싶다고 하지 않아.
좀 조용히 하자. 조용히. 조용히. 자, 그 다음에 요거까지는 이제 잘 해주셔야 돼. 알겠죠?
네네.
요걸 못 하시면 안 돼. 꼭 봐야 돼. 꼭 보고.
예.
그 다음에 이런 거 있어. 자, 유한소수인 거. 소인수 분해했더니 얘가 유한소수인 거. 소인수 분해했더니
아,
얘가 유한소수 또는 순환소수인 거. 할 수 있겠나요?
네.
너무
아니요.
자, 유한소수의 기준이 뭐야 얘들아?
쉬워요.
2나 5.
2랑 5랑만
2랑 5만 되면 돼.
아,
아, 이게 쉬운.
자, 그러면 얘가 유한소수가 되려면 어때? 얘가 무조건 사라져야지, 그치?
그냥 네.
네.
그럼 A는 뭐가 되니?
21.
21의 배수가 되겠지, 그치?
예.
네.
이해되세요?
예.
네.
근데 얘가 순환소수가 되려면 어때?
2가 2랑 5랑 빠져야 돼요.
이런 게 나온다고?
2랑 5가 필요 없고 그냥 무조건 뭐만 있으면 돼? 2랑 5를 제외한 나머지가 분수에 있으면 돼, 알겠지?
10의 배수.
그러면 얘는 뭐만 안 되면 돼? 11의 배수만 안 되면 돼.
11의 배수.
이런 거 나와요, 선생님.
아니, 내가 지금 생각해서 그냥 한 건데? 가장 많이 나오는 유형?
근데 11의 배수가 나오는 거
선생님, 근데 순환소수,
순환소수니까 11의 배수가 안 나오면, 11의 배수가 나오면 다 뭐가 돼? 유한소수가 되지, 그치? 그럼 예를 들어서 1부터 100까지 있다고 칩시다. 그럼 100개죠, 그쵸?
아, 어? 아, 예. 1의 배수.
그러면 거꾸로 보는 거야. 아예 순환소수를 다 1, 2 셀 수가 없잖아, 얘들아, 그치? 그럼 이거는 뭐 해준대? 11의 이 배수가 일부러 되게끔 해주는 거야. 그거 제외하면 다 뭐가 되니?
순환,
순환소수가 나올 거니까 11의 배수 몇 개 있어? 9개 있어. 그래서 9개 빼면 몇 개야? 91개가 된다. 얘들 개수 세는 거 알고 있니? 뭐의 배수 개수 세는 거? 나 걱정이어서 그래. 1, 2 다 셀까봐.
No.
이 그지 같은 놈들아.
아, 어떻게 하는?
순환소수도 소수예요.
어떻게 하셨어요?
11, 21, 24, 아니 33.
예. 자, 3의 배수가 있어. 3의 배수가 1부터 200까지 있다고 하자.
예.
몇 개일 것 같니?
100.
구구단을 생각하면 돼, 알겠지? 3위는 3이잖아, 얘들아, 그치? 200에 가까운 수 나누면 돼요. 3, 6, 18이죠, 그쵸? 20, 3, 6, 18이야, 맞지? 몇 개 있어? 3 곱하기 66만큼 있지, 맞니? 이해됐어요? 이거 이해됐어?
맞다, 저기.
자, 그러면 한 개부터 몇 개까지 있어? 66개까지 있지, 그치?
네.
1부터 66까지 있으니까 1 포함해, 안 포함해?
포함.
포함하고요. 66도 포함해, 안 포함해요? 포함하죠?
포함.
포함하면 항상 어때? 두 개 뺀 다음에 뭐 해주면 돼? 하나 더 해주면 돼. 알겠어? 몇 개야? 66개 있는 거야. 알겠지? 이해되셨어요? 자, 내가 한 번 더 해볼게. 이거 이게 진짜 됐어? 안 됐어? 빨리 말해, 빨리 빨리.
됐습니다.
했어요.
자,
됐습니다.
22부터 22 포함하고 1310까지 있다고 한번 해볼게. 몇 개니? 아, 좀 편하게 해볼까? 1320까지 있다고 해보자. 몇 개니? 아씨, 25라고 할게. 미안해.
120, 99, 아니 1020, 99,
25까지. 몇 개야? 22부터 1325개, 5개까지 있대. 1000 몇 개야?
1300, 1304.
1304개만큼 있는 거야. 왜? 포함이니까 둘이 뺀 다음에 뭐 더하면 돼? 1만 더하면 돼. 알겠지, 얘들아? 개수 셀 때 이렇게 좀 세자. 그 배수는 다 뭐야? 구구단에서 세는 거야. 알겠지? 옛날에 했는데 막 그 2의 배수일 때, 5의 배수일 때, 2와 5 같이 나올 때도 했었는데 기억나니? 요건 니네들이 하세요. 이거 어려운 거니까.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숙제.